현관에서부터 양말, 코트 등이 마구 흐트려져 있었습니다. 형부가 또 술에 많이 취한 것 같았습니다. 저는 옷가지를 주워 세탁실로 가다 조금 열려있는 욕실 문틈을 형부의 거대한 실루엣을 보고 그만 숨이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. 저건 인간이 아니야. 저는 작년에 이혼하고 지금은 혼자가 되었습니다. 그 사람의 무능함보다 더 무서웠던 건 아무 이유 없이 손이 먼저 올라가는 그 습관이었습니다. 사랑은 그렇게 두려움으로 변했습니다. 결혼 초만 해도 그 사람은 다정했답니다. 작은 선물에도 눈물이 날 만큼 행복했던 사람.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손은 따뜻함보다 냉정함을 닮아갔습니다. 사업이 망하고 술이 늘고 변명은 길어졌습니다. 오늘만 마실게. 내일부턴 안 마셔. 그 말은 늘 내일의 폭력으로 돌아왔습니다. 저는 처음엔 참았답니다. 아이 때문이었어요. 그래도 아빠니까. 그 말 한마디로 수없이 눈물을 삼켰죠. 하지만 어느 날 밤 아이 앞에서 그가 유리컵을 던졌습니다. 깨진 조각이 바닥에 흩어졌고 그 순간 너의 마음도 산산이 부서졌습니다. 이제 그만하자. 그녀는 그 말을 끝내 삼키지 않았습니다. 아이가 잠든 새벽 아무 말 없이 옷 몇 벌을 챙겨 그 집을 나왔습니다. 친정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무릎을 꿇고 한참을 울었습니다. 미안해요. 아이한테 이런 아빠를 줘서. 그때 알았답니다. 진짜 용기는 떠나는 데 있다는 걸. 전체 이야기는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.